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대학교병원 임상영양사 강민숙입니다. 오늘은 암 환자의 영양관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암 진단 이후 식생활에 대해 두려움을 느낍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진료실이나 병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와 어떤 식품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에 관한 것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환자분들이 암 발병 원인이 그동안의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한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기존의 식습관을 포기한 채 억지로 채식 위주의 식생활로 바꾸기도 합니다. 이렇듯 치료 과정 중에 예전 식습관을 완전히 거부하다 보니 적절한 음식 섭취를 못해 체력이 떨어져 고생하는 경우도 있고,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을 따라하느라 많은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암을 치료하는 특별한 식품이나 영양소는 없으며 치료 과정 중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열량과 단백질, 비타민을 비롯한 무기질을 공급할 수 있는 식사를 섭취해야 하며, 이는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먹음으로써 가능해집니다. 다양한 식품을 매일 필요한 만큼 섭취할 수 있도록 실천하기 위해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식품 구성 자전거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체중의 성인이라면 곡류식품을 매일 2회에서 4회 정도, 고기, 생선, 달걀, 콩류 식품을 3, 4회 정도 섭취하고 채소류는 매 끼니 2가지 이상 나물이나 생채, 쌈 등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매일 한두 가지 정도의 과일을 섭취하시고 우유 등 유제품은 한두 잔 정도 마시도록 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분 섭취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암 치료 과정 동안에는 면역세포들이 쉽게 파괴되어 면역기능이 저하됩니다. 따라서 면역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식사 계획을 세울 때에는 하루에 필요한 총 열량 중 15에서 20% 정도를 단백질로 섭취하고 그 섭취량의 3분의 1 이상은 동물성 단백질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말이 어렵다면 한 끼에 손바닥 하나 정도 크기의 단백질 식품을 섭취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암 치료를 받는 동안 확실하고 빠른 영양 법칙은 없습니다. 암 치료를 받는 동안에도 먹는 즐거움과 정상적인 식욕을 갖는 환자가 있는 반면 먹는 것이 즐겁지 않을 뿐만 아니라 먹는 것을 생각하는 것조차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먹을 수 있을 때 가능한 한 열량과 단백질을 많이 함유한 식사와 간식을 섭취하도록 하고 식욕이 좋은 아침을 많이 먹도록 합니다. 상태가 좋지 않아 한두 가지 정도의 음식만 먹을 수 있다면 그것이라도 먹도록 하고 대신 영양보충 음료로 열량과 단백질을 보충하도록 합니다. 전혀 먹을 수 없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기분이 나아지도록 노력하고 만약 이틀 이상 전혀 먹을 수 없을 때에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물은 몸이 적당한 기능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므로 하루에 6에서 8컵 정도 마시도록 합니다. 암 치료 방법은 크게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가 있을 수 있는데 일부 환자는 한 가지 치료를 받기도 하고 두 가지 이상의 치료를 병행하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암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잦은 금식, 식욕 감소 등으로 체중 감소가 발생되고 영양 상태가 악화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암 치료 과정 중 발생되는 증상으로 인해 식사 섭취량이 감소되지 않도록 개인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에 따라 적합한 식사요령이 필요합니다. 메스꺼움과 구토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뜨거운 음식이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차고 시원한 음식을 섭취해 보도록 합니다. 튀김, 전과 같이 기름진 음식이나 쿠키, 케이크처럼 단 음식은 피하도록 하고 냄새나 양념이 강한 음식보다는 샐러드나 과일, 요거트 등을 이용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미각의 변화가 있을 때에는 입맛을 돋우기 위해 식사 전에 레몬, 오렌지 등과 같이 신 음식을 소량 섭취해 보도록 합니다. 식사 시 쓴맛을 느낀다면 금속류 식기 대신 플라스틱 수저나 나무젓가락, 유리컵, 사기 그릇 등을 사용해 보도록 합니다. 붉은 살 육류 섭취 시 쓴맛이 느껴진다면 닭고기, 두부, 계란, 유제품 등으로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도록 합니다. 설사를 할 경우 하루 이틀 정도는 장을 쉬게 해주며 손실된 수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미음이나 스프 등 맑은 유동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이 소화흡수 기능이 떨어진 상태이므로 식사는 조금씩 자주 먹도록 하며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료나 음식의 섭취는 피하도록 합니다. 입과 목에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으깬 감자, 갈은 죽, 요거트, 밀크쉐이크와 같이 자극이 없고 삼키기 편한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하도록 합니다. 입안이 쓰린 경우 아픈 부분에 닿지 않도록 음료수는 빨대를 이용해 섭취하도록 하고, 과일은 신맛이 적고 부드러운 복숭아, 수박, 바나나, 배와 같은 종류를 선택하도록 합니다. 조리 시 고춧가루, 후추 등 강한 양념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암 치료 기간에는 면역 기능이 저하되기 쉽기 때문에 감염과 식중독 위험이 높아집니다. 치료 기간 동안 식품 위생에 주의를 해야 하는데 손을 자주 씻고 칼, 도마, 행주 등 주방 도구를 자주 소독하도록 합니다. 고기나 생선을 해동할 때는 냉장고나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도록 하고 육류, 생선, 계란 등은 완전히 익힌 상태로 섭취하십시오. 익히지 않고 섭취하게 되는 생야채, 생과일은 먹기 전에 꼼꼼하게 문질러 여러 번 세척하도록 하고 문질러 씻기 곤란한 음식은 되도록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기간 동안 생선회, 육회, 덜 익은 어패류, 김밥, 초밥 등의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적인 식사로 충분한 영양 섭취가 어렵다고 판단된다면 환자용 식품을 이용해 영양 보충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환자용 식품과 일반 식사량을 비교해 보면 환자용 식품 한 캔을 섭취하는 것은 밥 3분의 1 공기와 생선이나 고기 한 토막, 나물 한 접시를 섭취하는 것과 비슷한 정도의 영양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환자용 식품에는 입으로 마실 수 있는 액상 형태, 젤리와 양갱, 분말 형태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식품 섭취가 어렵다면 이러한 환자용 식품 섭취를 이용해 영양을 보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식사는 암을 치료하는 모든 과정에서 매우 중요하며 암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식사 원칙은 잘 먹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환자의 식욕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앞서 내용들을 참고해 가족분들이 음식 섭취에 대한 적극적인 협조와 지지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강요는 오히려 음식 섭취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이 점 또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암 환자분들이 영양관리에 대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을 규칙적으로 반찬은 골고루 먹도록 합니다. 매끼 단백질 반찬을 꼭 충분히 먹습니다. 고기나 생선이 싫다면 대신 계란, 두부, 콩, 치즈 등을 먹도록 합니다. 채소 반찬은 매끼 2가지 이상 충분히 먹습니다. 씹기 힘든 경우나 삼키기 힘든 경우에는 다지거나 갈아서 먹도록 합니다. 과일은 하루 한두 번 한 가지 이상 먹습니다. 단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에는 주스나 통조림으로 먹도록 합니다. 우유, 유제품은 하루 1개 이상 마십니다. 우유가 잘 맞지 않는 경우에는 요구르트, 두유, 치즈, 아이스크림을 대신 먹도록 합니다. 그러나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에는 멸균 우유나 두유를 마시도록 합니다. 밥은 매끼 반 공기나 한 공기 정도 먹습니다. 밥 대신 국수를 먹어도 되며 죽의 경우에는 하루 4-5번 이상 자주 먹도록 합니다. 그리고 간식으로 빵, 과자, 떡 등을 조금씩 먹도록 합니다. 지방을 제공해주는 식용유, 참기름, 버터 등의 기름은 볶음이나 나물을 만들 때 양념으로 충분히 사용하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암환자 영양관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